안녕하세요. 박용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를 사용해서요, 애저의 web app 기능을 사용해서요, 워드프레스를 설치하고 바로 실행시켜보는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저 포탈인 azure.com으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zure.com으로 접속을 하게 되면요, 애저 포탈 사이트가 되고요. 포탈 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요, 그 포탈 링크를 클릭해서 애저에 대한 구독권이 있으면 애저에 대한 구독권으로 로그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워드프레스는요, 앱 서비스 영역이 있습니다. 즉 web app은 앱 서비스 영역이 있고요. 또는 새로 만들기 위해서 바로 해줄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앱 서비스를 선택하고요. 앱 서비스에서 검색을 해서 이제 추가를 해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다시요. 로 들어가고요. 자, 그러면 web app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고요. 자, 마켓플레이스를 선택을 하고요. 마켓플레이스를 선택을 하고요. 마켓플레이스에서 여기 웹에서 찾아주셔야 되겠고요. 웹 플러스 모바일 쪽에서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드프레스를 바로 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 결과로 워드프레스가 나오고요. 웹 플러스 모바일에서요. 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워드프레스 이름을 하나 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클라우드 헌터라는 이름으로 web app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권을 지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resource group을 하나 만들어 줄 텐데요. 저는 처음이니까 헌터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공급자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MySQL을 선택을 해주고요. 추후 이제 MySQL에 대해서는 그 실제 사용 가능한 이제 MySQL을 사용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MySQL in 앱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예를 들면 새로운 DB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뭐 이제 테스트용으로는 MySQL in app 얘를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새롭게 DB를 clear DB를 하나 만들게요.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앱 이름, 구독권 선택, resource group 또는 기존 그룹 선택, clear DB. 그 다음에 앱 서비스 계획 및 위치를 정의를 해줄 수 있는데요. 자, 새로 만들기 버튼 눌러서요. 앱 서비스 계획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원하시는 이름으로 어디에 만들 건지를 하나 지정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Japan West 쪽에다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격 책정 계층인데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뭐 중요한데요. 가격이 일단은 선택이 되는데요. 저는 이제 기본 가격으로 선택을 하고요. 또는 모두 보기에서 가격을 선택해 줄 수가 있습니다.
확인. 자, 그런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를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그러면 디폴트 MySQL을 선택해 주고요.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문자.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유형은 공용이냐 전용이냐, 전용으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위치도 일본 서부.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가격 책정이 수성으로 돼서 제가 순간 놀랐는데 머큐리가 뭐죠? 아, 머큐리가 수성이죠. 예. 자, 그러면 확인. 자, 한글로 돼 있으니까 좀 그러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 약관. 자, 약관을 로드하고요. 자, 약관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요. 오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pplication Insight는 설정하지 않고요. 대시보드에 고정하고요. 자, 만들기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앱 이름을 지정을 했고요. 이제 샘플 이름으로 그 다음에 resource group 지정했고요. 데이터베이스 하나 만들었고요. 데이터베이스 이제 앱 서비스 계획은 뭐 이제 Japan West에 데이터베이스 만들고요. 동의함 했고요. 대시보드에 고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만들기 버튼 누르면 빙글빙글 돌면서 워드프레스 웹 앱이 하나 만들어주고요. 그 해당 웹 앱에 워드프레스가 배포가 됩니다. 즉 하나의 웹 앱이 만들어지고요. 하나의 웹사이트가 만들어지고요. 워드프레스 소스가 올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만들 때 데이터베이스까지 연동을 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연동까지도 되는 거고요. 데이터베이스는 MySQL, MySQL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잠시 시간이 흐르면 워드프레스까지 현재 배포 중이잖아요. 그럼 배포 중이면 배포가 완료가 되면 여기 사이트에 대한 상세 보기 페이지로 이동을 하고요. 그러고 나서 샘플 웹사이트 URL, 저 같은 경우는 cloudhunter.azurewebsite.net 이라는 이름의 경로로 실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 보고요. 자, 배포가 설치가 되고 설치가 완료가 되고 상세 보기 페이지로 이렇게 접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cloudhunter.azurewebsite.net이라는 이름의 URL이 보이고요. 자, 그럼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cloudhunter.azurewebsite.net을 클릭해서 자, web app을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워드프레스 사이트에 대한 설정 화면이 나오고요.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면 한국어를 선택하고요. 계속 그 다음에 기본적인 정보였고요. 뭐 사이트 제목은 구름 사냥꾼이라고 주고요. 사용자 이름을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여기다가 사용자 이름, 잠깐만요. 예, 숨기게 하고 사용자 이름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강력한 형식의 패스워드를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굉장히 약하게 나오네요. 이것도 약하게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email address. 제가 굉장히 복잡하게 했는데요. 그러네요. 이거보다 더 강하게 해야 되나? <laughs> 예, 어쨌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는 cloudhunter@outlook.kr 제 이메일이고요. 뭐 요거는 이제 놔둬야 되겠죠. 그런데 저는 일단 체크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약한 패스워드 사용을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한 약한 패스워드. 제 딴에서는 강한 패스워드인데요. 약한 패스워드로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자, 해서 다시요. 이게 약하다라는 건가? 예. 자, 다시 워드프레스 설치하기로 클릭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가 설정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사용해서요. 워드프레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계정을 통해서 그 다음에 엄청나게 강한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고요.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하게 되면 워드프레스의 대시보드로 접속이 되고요. 여기서 관련된 정보를 살펴보실 수가 있겠고요. 구름 사냥꾼에서 사이트 방문하기 링크에서 하게 되면 현재 cloudhunter.azurewebsite.net 이라는 이름의 사이트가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요. 그 Azure 포탈에 접속을 해서요. web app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web app을 하나 만들어 봤고요. web app을 만드는데 제가 처음부터 다 만드는 게 아니라요. Azure 포탈에서 marketplace에서 제공해주는 워드프레스 기능을 사용해서 Azure web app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만드는 절차는 지금 보여드린 거고요. 여기 web app에 클릭해서 한번 잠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옵션들을 설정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른 곳에 안 가고 잠깐 볼게. 콘솔 창을 잠깐 열어볼게요.
콘솔 창을 열고요. Dir 명령어로 잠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잠시만요. cd 점점으로 위쪽으로 잠깐 간 다음에요. Dir 잠깐 열어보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월드와이드 웹 root에 웹사이트가 만들어지고요. cd www root로 잠깐 들어가서요. Dir 열어보면 여기에 워드 PHP 파일 보이시죠? 예, PHP 파일로 이렇게 워드프레스 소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index.php 파일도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여기서 원격에서도 바로 코드에서 얘네들을 바로 코드를 수정을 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앱 서비스 편집기에서도 간단한 거는 여기서 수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응용 프로그램 설정에서 FTP를 설정해 놓은 다음에 FTP를 통해서라든가 뭐 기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 web app에 대해서 접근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web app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든 resource는 모든 resource 쪽에 가보면요. 이렇게 클라우드 헌터라는 이름의 web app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만드는 과정에서 앱 서비스 계획이 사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MySQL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동일하게 동일한 resource group에 동일한 이름으로 일본 서버에다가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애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의 web app을 사용해서 워드프레스를 설치하는데 시간상으로는 한 10분 정도 좀 넘게 걸렸네요. 그래서 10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워드프레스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데모로 보여드렸습니다.